형님들 인사 박습니다. 빠꼬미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주식을 위해 상한가 종목 가지고 왔으니까요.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신규 종목 추천도 있고요. 히든 종목까지 가지고 왔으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한일사료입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흑해 곡물협정 연장 관련 이슈 속에서 한일사료와 같은 사료주들의 장중 강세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십일 로이터 등 외신에 따르면 라브로프 러시아 외교부 장관은 오는 이십사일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과 미국 뉴욕에서 만나 곡물협정 연장을 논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곡물협정은 지난해 칠월 이십이일 재개돼 지난해 십일월과 지난 삼월에 각각 연장됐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연장 관련 이견을 좁히지 못할 경우 곡물협정은 다음 달 십팔일로 만료되게 되는데요. 이 같은 소식 속에서 국내 사료주들의 테마를 형성하며 장중 주목을 받고 있고요. 그 중심에 바로 한일사료가 있는 것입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게 바로 오늘 업로드된 기사인데요. 러시아와 서방 국가들 간의 갈등이 굉장히 커지면서 러시아가 흑해 곡물협정 중단 카드를 꺼내들었고, 이에 한일사료의 주가는 지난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당시에 이어 또 한 번의 폭발적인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봉 차트를 보시면 지난 일월 삼일에 형성했던 저점 사천이십오 원을 깨지 않고 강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엠엠에이씨디와 알에스아이 지표 모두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단순한 하나의 장대 양봉이 아닌 조정을 동반한 건강한 계단식 상승이기에 향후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을 예측해 보실 수 있겠는데요. 진입가는 금일종가 기준인 육천사십 원이며 목표가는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팔사육사 칠오삼 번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목표가까지 저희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추천 종목인 미코바이오메드입니다. 오늘 장중에서도 강한 상승으로 인해 브이아이가 발동됐던 종목인데요. 작년 여름 원숭이 두창 확산으로 진단키트 매출이 증가할 것이라는 관측 때문에 엄청난 주가 급등을 기록했던 미코바이오메드인데요. 그로 인해 지금까지도 원숭이 두창 관련주라고 불리고 있기도 합니다. 요즘은 원숭이 두창을 엠폭스라고 하죠. 주말새 엠폭스 감염자가 세 명 추가 확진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엠폭스의 감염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진단키트 관련 종목 중심으로 주가가 오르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미코바이오메드는 이천구 년 삼월에 설립되어 올해로 업력 십오 년 차의 전기식 진단 및 요법기기 제조기업인데요. 랩온어칩 기술과 나노생명과학을 기술으로 바탕으로 첨단 진단 시스템을 개발, 생산, 판매하는 회사이고, 첨단 체외 진단 장비 및 진단 시약 등 연구 개발을 하여 전 세계에 강타했던 코로나와 엠폭스의 감염 및 확진 여부를 판단할 수 있게 해주는 키트를 개발한 회사입니다. 질병관리청과 엠폭스를 비롯한 십오 종의 병원체를 검출할 수 있는 유전자 검사 특허를 등록한 기업이기도 합니다. 이 기업의 각종 허가와 특허와 사실들을 기업의 연혁을 살펴보면 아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지난 코로나십구 사태를 기점으로 활발하게 허가와 특허를 받아내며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코바이오메드의 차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삼월 칠일 기점으로 꾸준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가 시작되기 전 미코바이오메드의 삼월 육일 종가는 삼천이백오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미코바이오메드의 종가는 무려 두 배 이상인 칠천육백삼십 원이죠. 며칠 사이 그야말로 폭발적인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한 시간봉 차트로 살펴본 모습인데요. 가파른 경사의 추세선은 최근 일주일 정도의 캔들 무빙을 기준으로 한 단기적 상승 추세선이고, 경사가 덜한 추세선은 좀 전에 화면에서 보였던 일봉 차트 기준의 상승 추세선입니다. 조정 파동을 동반하여 건강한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 알이냐, 즉 상대 강소 지수 또한 사십구 점 일일로 보합 상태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추가적인 상승을 충분히 기대해 보실 수 있겠고요. 저의 추천 진입가는 칠천삼백칠십 원이고요. 손절가와 목표가는 아까 말씀했던 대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개별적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매주 월요일마다 돌아오는 특별한 시간이죠. 오늘의 히든 종목 불출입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단체 매집 종목인데요. 보고 계신 화면은 히든 종목의 일봉 차트이고요. 바닥을 다지기 끝내고 이후 폭발적인 상승을 예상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힌트를 몇 가지 드리자면 쌀 대신 생산 기술을 확보한 기업이고요. 놀라지 마십시오. 빌 게이츠 재단과 공동사업을 추진하는 기업입니다. 꾸준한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데 이를 통해 세력이 꾸준하게 매집하고 있다는 증거를 포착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최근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죠? 세력들의 매집이 마무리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곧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시다고요? 문자 주십시오. 제가 설명을 드리고 최대한 빠른 시간에 답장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팔사육사 칠오삼오 번으로 문자로 저 빠꼬미의 빠 보내주시면 바로바로 문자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두 개의 추천 종목과 히든 종목 가지고 왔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뭐 주저하지 마시고요. 위에 번호 공일공 팔사육사 칠오삼오 번으로 문자로 빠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소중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만간 폭발적인 급등을 예상되는 히든 종목에 대해서도 부분적으로 안내드렸고요. 오늘 두 가지 종목, 한일사료와 미코바이오메드에도 설명드렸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빠르게 저희가 장전 추천 종목도 드리고 있고요. 실시간 급등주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고요. 저와 함께 큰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꼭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상으로 빠꼬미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